참이슬 아파트 45평 가장 조용한 동 중간층에 나와 있는데요. 좋은 매물이 나와 있어서 살펴보려고 나왔고요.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신발장이고요. 신발장이 교체되지는 않았는데 아직 깨끗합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앙에 거실이고요. 일단 거실을 보기 전에 좌측에 있는 작은 방이랑 그 다음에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바닥 타일부터 그리고 세면대, 변기 모두 교체됐네요. 자, 그러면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작은 방은 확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제가 열어놨어요. 내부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이 있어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는 지금 나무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흰색으로 도색을 한번 하면 요즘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런 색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돌아서 거실을 보도록 할게요. 거실을 둘러보고 있고요. 자, 주방 쪽을 바라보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주방은 아주 깔끔하게 모두 교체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냉장고 놓는 자리가 있고요. 이렇게 모두 싱크대가 교체가 됐네요. 그러면 다시 거실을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에서 안방 방향을 보고 제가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른쪽이 안방이고 왼쪽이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모두 교체되어서 깨끗하네요. 그리고 바닥 장판도 모두 깨끗한데요. 입주할 때 한 번 정도 교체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그리고 LED 전등으로 교체가 됐네요. 그리고 이쪽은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에서 그 안방 화장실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보조문이 있어요. 어떤 필요에 따라서 잠그거나 아니면 열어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지 모두 깨끗한데요. 저기 에어컨을 뗐던 자리가 있어서 입주하실 때 한번 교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환하게 창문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럼 붙박이장 한번 열어볼까요? 자, 붙박이장을 한쪽 문을 열었고요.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게 네 등분이 되어 있네요. 제가 한 등분을 지금 막 열었고요. 그리고 안방에서 화장실 쪽으로 제가 촬영을 하고 있고요. 좌측 우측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별도로 만들으셨네요. 제가 보고 있는 곳은 우측입니다. 그리고 좌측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제가 문을 조금 열어놨고요. 이렇게. 그리고 겉에 슬라이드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반사돼서 보이니까 잘 구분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제가 환풍기를 켜놓은 상태고요. 환풍기 꺼볼게요. 전등은 켜있고요. 바닥도 모두 교체가 돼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셨네요. 그리고 변기, 큼지막한 욕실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지금까지 참이슬 아파트 103동 중간층에 있는 것을 설명해 드렸고요. 참이슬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별도로 표시되어 있는 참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